안녕하십니까. 군자동, 월곶동, 정왕본동, 정왕1동, 정왕2동, 거북섬 등을 지역구로 둔 의원 윤석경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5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58만 시흥시민과 오인열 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님, 공직자 여러분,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본 의원은 집행부의 예산과 관련하여 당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첫 번째 사업은 최근 경기도 12개 시군에서 시행되고 있는 경기형 가족돌봄 수당 사업입니다. 6월 3일 접수를 시작하여 8월 19일 기준 이미 3,023가구가 신청을 완료하였습니다. 이 사업은 생후 24개월에서 48개월 미만의 아이를 사촌 이내의 친인척이나 지역사회의 이웃이 돌볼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제도로 아동의 수가 많고 출생아 수가 많은 우리 시흥시에서도 본 사업의 필요성에 대한 목소리는 높아지고 있습니다. 본 사업에 참여하지 않은 시군은 경기형 가족돌봄 사업에 참여하는 지자체와 비교되어 사업 대상자들로부터 줄 민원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시흥시도 많은 민원을 접수되었습니다. 영유아 시기는 양육자의 돌봄 부담이 가장 큰 시기로 양육자는 육아로 인한 심신의 피로와 함께 조부모의 무상돌봄 노동, 과다한 민간 돌봄 비용 지출 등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아직 언어 발달이 진행 중인 어린 자녀를 낯선 사람에게 믿고 맡기는 문제는 부모 입장에서 타협이 쉽지 않습니다. 또한 정부 지원 아이돌봄 서비스의 지원 범위가 한정적이기 때문에 영유아를 둔 가정은 돌봄에 대한 고비용을 지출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볼 때 친인척이나 이웃 등 신뢰하는 사람에게 자녀를 맡긴다면 부모들은 심리적, 신체적, 경제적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익숙한 얼굴, 믿을 수 있는 손길이 아이들에게도 부모들에게도 큰 안도를 줄 것이며 이는 부모들이 일과 가정의 균형을 맞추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에 경기형 가족돌봄 수당 사업은 이웃 주민도 돌봄에 참여함으로써 지역사회의 연대가 강화되고 아이들이 가족 밖의 다양한 사회적 관계를 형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이들이 안전하고 행복한 성장은 우리 사회의 가장 큰 과제이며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돕는 일은 우리의 가장 큰 책무입니다.
관련 체계 미흡과 부족한 예산 사항을 이유로 관련 부서에서 망설이는 동안 약 430여 가정은 지자체로부터 받을 수 있는 혜택에서 소외되었습니다. 부모들의 양육 부담을 경감시키고 아이들이 안정된 환경에서 자랄 수 있도록 2025년서부터는 경기형 가족돌봄 수당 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강력히 요구합니다. 두 번째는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의 예산 운영에 관한 사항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위 센터의 예산은 국비, 도비, 시비 매칭 사업으로 지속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공교육을 받는 학생도 공교육을 받지 못할 여건의 아이들도 환경만 다를 뿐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시흥시의 청소년들입니다. 시장님은 23년도에 해당 사업의 예산이 부족하여 청소년들이 점심을 컵라면으로 해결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지난해부터 이러한 문제가 있었음에도 매칭 사업이라는 이유로 올해도 똑같은 실수를 되풀이하여 8월 한 달간 청소년들에게 컵밥과 컵라면을 제공했습니다. 8월 한 달 식비인 3만 원이 없어서 학교 밖 청소년들이 한 달간 컵라면으로 식사를 해결하는 사항에 대해서 아무런 느낌이 없으신가요? 올여름 축제에 쏟아부은 예산이 얼마입니까? 센터에서는 청소년들을 위한 300만 원이 없어 여기저기 협조를 요청하고 있는데 한 축제 예산은 3억 원의 예산을 쏟아부었습니다. 뭔가 잘못되었다는 느끼는 것은 본 의원만의 생각일까요? 이러한 사항을 시민들이 보면 어떻게 생각할까요? 집행부는 이러한 문제가 2년 연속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어떻게 시의회와는 상의도 없고 단순히 매칭 사업이니 모른다고 일관하고 있나요? 학교 밖 청소년을 위한 한 달 식비도 마련할 수 없는 집행부의 무능은 누구의 잘못인가요? 집행부에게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미 8월은 지났습니다. 이제 곧 본예산 편성을 준비할 시간입니다. 25년 예산 편성 시 필요한 금액을 정확히 확인하여 시민들에게 정말로 필요한 사업이 제외되지 않도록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시민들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정책을 외면하지 마시고 꼭 필요한 부분에 예산이 사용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시장님께 강력히 촉구드리며 이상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